스토리타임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정유정 작가의 더 굿선을 함께 들어보겠습니다. 이 강렬한 심리 스릴러는 마지막 순간까지 여러분을 긴장하게 만들 것입니다. 지금 시작합니다. 별표. 11년 전, 저는 14살이고 혜진이는 15살이었습니다. 우리는 중학교를 졸업할 참이었습니다. 어머니의 뜻에 따라 저는 공부와 함께 수영을 계속할 수 있는 인문계 고등학교를 선택했습니다. 명문 고등학교에 진학할 만큼 성적이 좋았던 혜진이는 대신 예술고를 선택했습니다. 문화 직업학교. 그는 더 높은 목표를 세우라고 설득하려는 선생님의 말을 듣지 않고 스스로 그 길을 선택했습니다. 그는 직업학교에서 생활비 외에도